태국에서 응급실 갈 상황 만들지 마요. 보험 있어서 괜찮아요. <laughs> 안 되나? 차라리 경찰서를 갔다고 하면 안심이 되려나? 근데 님들 내가 변호사님 만났다고 하니까는 되게 불안해했잖아요. 고소 먹으신 줄 알았다고요? 근데 고소하러 간다고 했더니 그것도 불안해했잖아요. 뭘 해도 결국에는 불안해할 거잖아요. 이 sweet 죽수 새끼들아. <laughs> 걱정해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님들이 자랑할 수 있는 유일한 포인트 아닌가요? 국내산? 국내산, 국산, 어? 대나무의 유일한 자랑거리라니. 에, 왜요? 혹시 그러면 개인정보를 좀 방송에서 고로시 해주길 바라나요? 고로쇠물이요? 아, 고로쇠물은 고로쇠로 쓰나요? 그거 근데 표준어냐? 표준어네? 네, 고로쇠로 쓴대요. <laughs> 고로쇠. 고로쇠 수액? 먹어본 사람? 고로쇠물? 먹어본 기억은 있는데 정확히 무슨 맛인지가 기억이 안 나네? 엄청 어렸을 때 먹어봤던 것 같은데. 맛 없던데. 달달 찝찌름이 맞는 것 같아. 시큼 달달 밍밍 나무뿌리 맛. 짜서 찝찌름이 아니고 그쵸, 약간 떫은 것 같으면서 나무뿌리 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메이플 시럽에 물 많이 탄 맛? 메이플 시럽에 물을 많이 탔는데 섞을 때 나무 젓가락이 아니라 나무 가지로 섞은 맛. 애초에 메이플 시럽이 나무 수액인데 그쵸? 근데 지금 되게 놀라운 사실은 고로쇠 나무가 쌍떡잎 식물 무환자 나무목 단풍나무 과래요. 그러니까 단풍나무랑 사촌 친척인 거야. Korean maple syrup인 거예요. 정말 죄송한데 이거 나무 수액 채취하는 거 너무 야하다. 야, 이거 가지고 한 편 쓸 수 있겠는데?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지는 못하는데 왜 약간 mad scientist가 빌런인 것 같은 망가를 보면 이렇게 여자들, 마을에서 실종됐다는 여자들이 다 이러고 있고 여기서 이제 아헤가오 이러고 있고 해응 하면서 이게 이제 한두 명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뭔가 줄 꼽아놓은 것 같지 않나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냐? 아니, 근데 이거 보세요. 이거 정상적으로 볼 수 있음? 나무에다가 구멍을 다 뚫어가지고 이걸 굳이 굳이 이걸 병원에서 링거 맞을 때나 봤던 이걸 가지고 와, 오이씨, 야한걸? 근데 님들 최근 한 6달 안에 본 것 중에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착즙당하고 있는 꼭 한 번씩은 봤잖아요. 위아래로 이렇게 막 꼽아가지고 지나가다 한 번씩 보게 되는데 내가 보려고 보는 게 아니라 오늘은 뭘 할까 이러면서 이제 슥슥슥 보다가 이렇게 하나씩 보게 되지 않나요? 그건 착정 아닌가요? 맞아요. <laughs> 근데 보통 그 업계에서 착정이란 말 쓸 때는 그거잖아. 여자가 올라타가지고 막 짜내. 그럼 저 사람 몸 위아래로 관 달아서 물 빼는 건 태그 이름이 뭐죠? 고로수액.